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십시오 할 때의 자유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 때에 자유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딘가 안에 있으면 자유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또 규칙이나 법규 등이 있다면 그것을 지켜야 한다면 자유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운전하는 분들 중에 교통법규를 지켜야 함은 누구나 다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신호를 다 없앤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 편히 자유롭게 운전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지옥도 그런 지옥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신호가 있어서 이 정도인데 말입니다. 또 물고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물고기가 어디에 있을 때 자유롭겠습니까? 그렇지요. 물고기는 물 안에 있을 때에 자유롭게 숨쉬고 헤엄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할 때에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럼 제약이 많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율법이 수백 가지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요, 그게 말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내 아들, 내 딸아, 이러한 것을 지키며 살아다오 하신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괴롭게 하거나 판단의 잣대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무질서한 우리에게 질서를 주시며 동시에 질서를 지키며 자유를 누리도록 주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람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 때에 참 자유를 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유를 말하면 이런 질문 꼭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술, 담배는요? 아, 이 부분은 짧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나라에만 있는 기독교 문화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술, 담배를 하시는 분들 중에 술과 담배를 하지 않아도 문제가 없는 분들이 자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술, 담배에 자유하십시오라고 할 때의 자유는 술, 담배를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술, 담배를 하지 않아도 문제가 없으셔야 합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술, 담배 때문에 늘 마음에 불편함이 있으셨습니까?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술, 담배는 구원의 척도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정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술, 담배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왜 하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느냐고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하지 마시라고 해도 하실 것이고 또 목사가 술, 담배 해라 마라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마치 걷는 것이 건강에 좋으니 걸어 다니십시오, 걸어 다니십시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누구나 걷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목사는 옳고 그름을, 좋고 나쁨을 이야기하거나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는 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성인이 될 때까지 참으라고 얘기하는 정도입니다. 성장기에는 술과 담배가 정말로 좋지 않을 테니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십니까? 하고 싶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까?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또 해야 하는 무언가를 할 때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까? 그렇다면 자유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자유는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 누릴 수 있는 것이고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누가 부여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평화를 내 주변 상황과 관계없이 내 안에서 누리는 것이며 그 누구도 참견하거나 빼앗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참 자유는, 참 자유를 누리는 것은 그래서 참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과의 교통이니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